제발. 제발.
어, 나왔다. 몇 번? 어, 칠 번? 둘, 셋.
이 많은 것 중에서
보너스 점수 두 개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지금 심정을 말씀해 주십시오. 새우가 세 마리. 자, 난 돌아갑니다. 자, 그러면은 공정한 분배를 위해서 당신에게 새우를 세 마리 분배하겠습니다. 어, 얘 움직였어. 한 마리. 오, 또 움직였어. 두 마리. 큰 놈으로 골라드리겠습니다. 세 마리. 자, 이제 드시면 됩니다. 맛있게. 세 마리나 있어.
그거 좋아 형. 내가 그거 찍어줄게요.
야, 기다려봐.
여러분 보이십니까? 불공정거래 보이십니까 여러분?
자, 자, 최후의 만찬. 그리고 아, 너는 또 술을 먹으면 안 되잖아. 야, 이 잔은 참 이쁜데 말이야. 야, 형이 따라줄게. 오늘 먹기로 한 핫식스, 핫식스를 드세요. 다 먹어도 돼. 그리고 이 보드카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물입니다. 이거 물이 들어가 있어요. 여기에 아, 또 이거 좋은 자리에서는 <laughs> 빛나야 되지 않겠어? 야, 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비싸. 이거, 이거 비싼 녀석이야. 그래서 자, 아, 이대로 넣어놔야겠다. 안 되겠다. 야, 이 좋은 술잔에 금덩어리 떠 있는 거 봐봐. 이렇게 원래 띄우지 않고 좀 돌려야 돼. 돌려라, 돌아라. 야, 이 금이. 야, 너도 그래도 오늘 돌아다니느라 고생했는데, 야, 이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어? 자, 새우 먹, 새우 이제 먹어봐. 아, 술잔 그냥 기가 막혀야 안에 금도 떠 있어. 야, 야, 우리 집에 고급 식기들이 참 많단 말이지. 야, 새우가 알찬 거 같아.
야, 새우 머리는 내가 좀 이따 세 마리 튀겨줄게.
아니야, 아니야.
왜 심장 있다 그러니까 또 아니야? 아, 소리 봐봐. 야, 근데 우리 한 명을 빨리 구하든지 해야지. 이거 한 사람 먹고 있으면 한 사람이 찍어주고. 아, 불쌍하다 이거. 참, 여러분 지금 대망의 라스트 한 마리 남았어요.
아,
새우 한 마리, 새우가 한 마리. 너무 짜진 않지?
음.
응. 어, 렌즈 좀 한번 닦아주자. 금술입니다. 진짜 맛있겠지? 아이고야, 이거 새우가 와사비장이 맛있어. 아, 와사비장도 맛있어. 초고추장을 좀 사올 걸 그랬나? 음, 와, 죄송하다고 말하고. 나 양이 굉장히 많아졌어. 좀 표정 관리해야 돼. 나 입맛 따지만 누가 그러니까 두 개 뽑으래? 미역국수 한번 먹어봅시다. 억울하면 살을 빼라.
미역국수는 찍을 필요도 없어.
음, 응? 내가 맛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. 약속 지키라 그러는 거야.
진짜 맛없어서 그래요.
원래 양약에 원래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. 뭔 말? 양약은 고어구나 이리여병이요. 충어는 여거이나 이리여병이라는 말이 있거든? 그게 뭔 말인 줄 알아?
음. 아, 뭔데?
닥치고 먹으라고! 닥치고 먹으라는 뜻입니다.
닥치라고 먹으라는 뜻이 그렇게 길어?
길지. 어. 음. 새우가 새우야. 새우가 왜 새우인 줄 알아?
새우가 왜 새운데?
새우니까 새우야.
저런 쓰잘데기 없는 말하고 있고.
오케이? 이게 이래서 N세대는 안 돼. 형 같은 X세대들은 다 이미 이해했어.
오늘도 노예는 속이 탑니다, 여러분.
음.
아.
네. 니까 줄긴 줄었다. 야, 금 떠있는 거 같다. 금 주자. 오늘도 내가 너 살 좀 빠지고 그러면 초밥 만들어주려고 그랬지. 초밥. 응?
아.
그러니까 오징어 것 같아.
이래서 옛날에 조선시대 때
음.
양반과 노, 노비는 겸상을 안 했구나.
음.
젓가락으로 눈깔 찔러버릴까봐. 형이 적어놓은 거 한번 뽑아봐, 형. 형은 한 개도 안 나오지.
한 개도 안 책임질 수 있습니까, 지금?
빨리 해봐, 빨리.
하시스 반 남은 거 걸 수 있어?
아, 빨리 내놔, 이거. 나머지 생명줄까지 가져가려고, 씨.
나온다, 분명. 응? 한 개 나오면 뭐라 그랬지? 하시스는 없어.
팔 번까지. 없어, 하나.
아, 하나 있어? 진영, 잠깐만. 로또가 이렇게 어렵습니다, 여러분.
보셨죠?
로또 사지 마세요, 여러분.
자기가 한번 해보고서 하나 나온 거
이거 편집각인데?
두 개는 거의 기적이다.
편집 아니야, 이거?
아니, 무편집으로 바로 올릴 거야.
야, 근데 너 편집 기술 좀 늘었어?
늘었지. 형 보내려고 존나 갈고 닦았지.
아, 빨리 먹어, 미역국수.
어? 다 먹었어.
미역국수 빨리 먹어. 응?
미역국수 다 먹었어요.